안녕하세요. 우리는 토토남매입니다. 토시리.
밤토리.
저, 우리는 지금 먹방을 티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시죠. 오징어국이 있습니다. 음, 역시 엄마 거 맛있어요. 이번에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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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을 먹어보겠습니다.
와, 오징어 봐보세요.
완전,
음, 맛있어. 엄청 맛있어.
이거 완전 맛있어요. 이건 같이 찍고 먹으면. 그래, 잡아자. 음, 음, 엄청 맛있다. 제가 예전에 엄마랑 같이 먹었거든. 네.
할머니도 뭐하는데 자기 자기
와, 참치 봐보세요. 와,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참치. 음, 뭔가 좀 짭조름하고 좀 맛있어.
안녕. 지금 제가 이렇게 찍고 있어요. 참치도.
양반들이 여기
안녕. 엄마 다시 찍어야 돼.
와, 오. <laughs> 이게 뭔 전이지? 와, 아무튼 전 완전 맛있겠어.
파래전이야.
음, 파리도 엄청 맛있어. 음, 안녕.